안녕하세요. 그린톡톡입니다. 저는 지금 충남 논산 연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어, 영상은 어, 지금 영양관리를 잘해서 그 이화방을 따고 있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대부분 늦은 데는 어, 일화방을 이제 뭐 따고 하는데, 이 농장은 그린톡톡을 칠월 이십오일 육묘장부터 사용해서 어, 구월 일일 정식 후에 그린톡톡 딸기농부 매뉴얼대로 관주 시비와 엽면 시비를 꾸준하게 한 결과 일화방은 십이월 달에 다 끝나고 일부 그 중에 어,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남겨놔서 작은 부분들, 그리고 순머지에서 나왔던 그런 부분들만 빼고 현재 이화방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익어 가고 있고요. 어, 딱 손의 느낌은 지난 월요일, 토요일, 일요일부터 이화방의 첫 수확 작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화방인데요. 설날 명절 전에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일부 이렇게 빨리 된 거는 어 지금 이화방으로 나와서 어 대표님이 수확을 해서 출하를 이번 주부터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화방과 이화방이 연속적으로 잘 가고 있고 이화방이 명절 전에 수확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화방을 수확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명절 전에 수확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그린톡톡 영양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 부분들은 꽃대가 길게 빠져서 길게 빠져서 어 두툼하고 길게 빠져서 지금 그 어떤 것보다도 이화방이 명절 전에 수확 영양관리를 통해서 비대와 그리고 경도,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이 느낌은 그 아주 경도가 딱딱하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딱 잡으면 돌덩어리처럼 경도가 딱딱합니다. 그리고 맛은 정말로 그냥 일반 공, 공동 출하나 공동, 공, 공동 선별이나 이런 데 보내기가 아깝습니다. 요게 지금 이화방이거든요. 다른 데는 일화방 때문에 일화방 수확하기 바쁜데 여기는 이화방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 저장성이 얼마나 좋냐면 제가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연무 지역에서 하는 어, 대표님이 저장성이 좋아서 그 다음에 물르지, 물러지지 않아서 수확을 하는 시기가 새벽부터 하지 않아도 어, 아주 중요하게 어, 물러지지 않는다, 물러서 버려지는 것이 없다라는 게 어, 그린톡톡 어, 부자농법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있는 농가들의 반응입니다. 이거 보시죠. 그리고 영양관리는 그린톡톡 오늘 제가 영상을 해서 어, 그 뉴스레터로 보내드린 게 그 주간 일기예보에 관심을 가져라. 왜냐면 겨울 날씨는 항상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엽면 시비 할 수 있는 햇살이 보이는 날은 무조건 엽면 시비를 통해서 광합성이 부족한 딸기에게 영향을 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의 일기예보에 집중해서 관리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칼슘 시비도 어, 프로그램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거의 팁번 없이 팁번 없이 어, 잎티펀이나 꽃자루 티펀이나 신엽 티번 없이 어, 딸기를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잎이 아주 좋죠. 삼 화방, 사 화방 어, 되게 좋은데, 제가 이제 제일 안타까운 게 어떤 부분이냐면, 논산의 딸기 지명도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어, 딸기를 잘 만드는 어, 지금 그린톡톡 딸기농부혁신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만드는 고객들한테 그 혜택이 잘 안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농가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어, 오늘은 딸기 유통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제일 큰 이화프레시를 찾아가서 어, 딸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린톡톡 어, 부자농법은 농가에서 농가 농민들하고 같이 고민을 해서 좋은 딸기 생육과 좋은 딸기를 만들어서 좋은 상품을 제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부자 되는 날까지 적극 응원합니다. 일 화방을 멋지게 끝나고 이 화방이 명절 전에 수확이 될 수 있도록 영양관리 프로그램을 어, 구정명절에 맞춰서, 설날 명절에 맞춰서 함으로써 어, 딸기 생육관리를 함으로써 그 생육관리가 농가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린톡톡 부자농법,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딸기 재배 기술이 접목되어 어, 농가들한테, 딸기 농부들한테 큰 어떠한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린톡톡 딸기 어, 부자농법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한민국 딸기 농부가 부자 될 때까지 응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이화방 수확이 시작되는 충남 어, 논산 연무에서 그린톡톡입니다.